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돌무시로 갈아타야 되는 줄 알았는데 바로 내려주셨어요. 응. 괴레메다. 헐. 이 숙소. 저 이렇게 8명이서 쓰는 숙소예요. 인당 15,000원? 진짜 싸게 주고 있어요.
이틀에.
이틀에 15,000원. 아, 맞네. 우리 이틀에 15,000원이네. <gasps> 진짜 싸게 주고 있다. Cappadocia. 너무 작아. 아, 목 나왔다. 어떡해. <laughs> 저기 우리 집 한식당? 여긴 매화? 여기 맛있대요. 친구가. 어머.
제가 먹어보진 않았어요.
아, 먹어보진 않았어요? 유명하대요. Hello. 우와, 여기 테라스 너무 예쁜데?
Buz var mı? Buz.
에포트도 맛있고 noodle은 아직 안 먹어봤지만 이거 너무 맛있어요. 볶음밥이 너무 늦게 나온 거 아니냐고요. 우리 이만큼 먹었는데.
나 그거 뭐라지?
마트 구경 왔어요. 무슨 빵이 진짜
280원.
280원이요? 야, 우리 아침에 빵 사서 먹으면 되겠다. 더 먹어보고 싶은 거 다 담아야지.
Good. Ama niye?
친구가 터키어로 수다 떨어요.
Somebody told me.
Ben 7 yıl önce ben Ankara'da yaştım ama
Ha, sen geldin Ankara'ya gelmiş.
버스 타고 이동 중. 아니, 왜 나와. 화장했잖아. <laughs> 사무실 와서. 아니, 헬멧을 여러 번 써가지고 더럽다고 이거를 끼고 끼래요. <laughs> 저기 밑에 세워놓고 5분 동안 구경하고 오래요.
야, 너 일로 와봐라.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너 치킨이란 게 뭔지 아냐?
한번 뜨거운 기름에 담가줘 봤냐?
야, 너네 양념치킨, 간장치킨이란 걸 아냐?
맛있다. <laughs>
너, 검은색 너.
너
너, 그래, 너.
좀 표정이 안 좋다?
야, 너.
그러니까 화장하고 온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생각보다 벗기가 힘드네요.
이미 땀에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래도 경치 정말 멋있다. 이거 봐요. 미쳤어요.
<laughs> 아, 여기 보이는 저 빨간 색깔 절벽이 로즈밸리고요. 여기 Sunset Point. 너무 예쁠 것 같아, 벌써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You are the best.
<laughs> 예.
Yeah.
해 지는 것도 다 바뀌었다, 이제. 돌아갑니다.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안녕.
안녕. 너무 재밌었어요, 그죠?
추천.
추천! 자꾸 추천! <laughs> 뭐야?
손 더러운 거 보여요?
<laughs> 너무 더럽다.
그럼 다들 안녕.
안녕. 밤에도 예쁘네요, 괴레메. 빨리. 괜찮을까요? 여기가 구글에서 괜찮다더라고요? 레몬티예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스프 너무 존맛탱이에요. 고소하고 딱 렌틸콩 스프 느낌? 근데 내 친구들은 싫다네요.
모자이크 처리.
<laughs> 와우.
가부?
먼지 날리는 거 봐. 대박. 보라세요. 아, 안 보이겠지? 진짜 예쁜데? 친구가 학교에서 못 일어날 뻔했어요. 핸드폰이 진동이었어. 미쳐. 짜란. 아침. 사과 있어, 사과. 뭐가 들었어요. 초점이 안 잡히네. 다른 벌룬들은 벌써 떠요. 오, 대박. 우리 거 언제 떠? 아, 와중에 초코 크루아상이야. 너무 맛있어. 날아요, 여러분. 날고 있어. 여러분 대박이에요. 이거 봐요.
All the valleys. Now on the left side you can see Avanos village. This is White Mountain. And our height now 1,300 meters.
너무 예쁘다. 착륙한다. 가까워졌어요. 차도 와요.
Joy, I give them to. <laughs> Are you ready?
와. Yes.
예.
Evet. 3, 2, 1, go.
1.
여전히 와우. 다 마셨어요.
하나 더 생겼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신기했어요. 꽃 달았어요. 짠, 이것도 줬어요. 이거 수비 3장이나 있겠... 3장? 몇 장이야 이제?
저 두 장이에요.
2장이에요? 아, 똥이네요. <laughs> 꽃을 계속 주세요. 꽃밭이네.
그래드림.
그린 투어도 버스 타고 납치. 좋아요.
Please come closer to me and let's make a small circle around me. I will only take a couple of minutes from you.
영롱해.
아, 근데 좀 아쉽네요.
짠! 열심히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요.
패스, 패스, 패스.
아마 기념품 가게에 온 것 같아요. 투어의 기분이랄까나? 저희 지하동굴 가는 것 같아요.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본인만 따라오래요.
아, 이거 너무 기뻐요.
<laughs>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와요? 짠, 동굴 안 시원해요. 시원해서 좋아.
This part is the winery, okay? In that part, people were stepping the grapes with their foot.
와이너리. 예뻐요. 안녕, 멍멍아.
우와, 양을 끌고 다니는데?
양을 끌고 다닌다고요? 아, 저 양이에요?
어머!
어머, 진짜네?
염소인가? 야, 저기 토끼 안고 다닌다.
토끼를 안고 있네요?
이번!
귀여워. 와, 뭐 그랜드 캐니언 닮았다면서 하는데, 사과다. 애플. 오, 사과요. 맛있겠다. 친구들 차에서 안 내리고 바로 식당 가버리고, 저는 걸을 사람 하이킹 같은 거 하자길래 따라 나왔는데 신기하고 예쁘긴 하네요. 안 보면은 또 서운하잖아. 다리 건너기. 뭔가 저기가 밥 먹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계곡에다가 그거 깔아놓은 것 같잖아요. <laughs> 그니까.
대박인데요?
갑자기 던져주시길래 놀랐잖아요. 미트볼.
와,
약간 터키판 한국 계곡. <laughs>
하나, 둘, 셋.
Become free. First of all, they were hiding also.
우리만의 포토존. <laughs> 귀여워. 아예 비둘기 마을.
Malaysia, Germany, Malaysia.
다 같이 일출을 보러 가고 있어요. 저 외국인 두 분은 빨리 가셨네. 이게 5리라씩 내고 들어왔습니다.
나는 공기로.
아, 친구들이에요. 한 명은 호주, 한 명은 저기 동유럽 쪽. 와, 경치 죽여요. 다리가 너무 유용하게 쓰인다. 내 발 완전 더러워요. 흙먼지 봐. view는 최고요. 어제 맛있게 먹었던 그 식당이 맛있어서 오늘 또 갈 거예요. 가서 어제 양고기가 제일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터키 항아리 케밥은 한번 맛본 걸로 충분하니까 가서 양고기 한 판씩 시켜 먹기로 했어요. 양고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양고기 추천해드려요. 양고기 못 먹는 사람은 닭구이도 맛있더라고요. 그냥 구이 쪽을 잘하시는 거, 아니요, 다 맛있게 하는 것 같아요. 추천! 너무 예뻐. 맞아요. 와. 베스트베니.
응.
<laughs> 계속 따라다녀. 가자, 가자, 가자. 앞장서줘. 까꿍. 우리 먼저 간다. <laughs> 가자, 가자. 쫄지 마요. 우리 멍멍이. 쫄지 마요. 어떡해. 어떡해.
개판이구만.
진짜 웃겨. 여러분, 저희 별 보러 왔어요. <laughs> 승비 초이 머리카락. <laughs> 아, 눈부셔. 별이 아주 기가 막혀요. 동영상에도 별이 찍혔으면, 어? 동영상에도 별이 찍히긴 찍혀요. 테라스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아, view 좋아. 아점으로 한식을 먹기로 했어요.
아니, 라면도 있네.
여기 순두부찌개.
또 있어.
어머, 맛있겠다. 우리 가서 포식해요. 그 인테리어가 한국적이에요.
다리에 알 생겼네.
아침! 배고파요? 얼마만에 밥이야? 대박.
찰져.
찰져? 대박.
와, 나 밥 두 그릇 다 깼는데.
와.
어때, 괜찮아요? 네. 너무 맛있는데?
대박 귀여워. 킹스 커피. 에어컨 있다 해서 왔어요. 이거 블루베리? 키위? 우와. 내분 살짝 깜깜하네. 카사바 네. 와. 괴레메 화장실이 살이란데 휴지를 이렇게 줘요. <laughs> 웃기다. 딴 버스 탄당 이렇게 다 하나하나 싣고 갑니다. 진짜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무 좋겠다. 어구, 어구, 어구. 언니가 마음에 들어요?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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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어구, 좋아. 너무 편안해. 너무 예쁘다. 어떡해. <laughs> 아이고. 어머, 뭐 하세요? 저 심장마비 와요. 아이고,